오늘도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7장, 잠언 27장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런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도 참 많은 잠언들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특별히 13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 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참 우리가 독특하게 읽게 되는 구절인데요. 보증서지 말랍니다. 성경 잠언에서는요, 구제하라, 나누라, 베풀라 이런 말씀들 참 많이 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보증 서는 거는 하지 말래요. 성경의 구절들이 참 많이 나와요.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6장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보증 서는 것은 잡히는 것과 얽매이는 것과 일반이에요. 11장입니다. 11장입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17장이에요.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20장이에요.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오늘 27장에 나오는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죠. 지난번에 있었던 말이 여기서도 또 나와요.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보증서지 마십시오. 22장이에요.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서지 말라. 잠언은요, 보증서지 말라고 거듭거듭 이야기해요. 저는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보증서지 말아야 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우리가 그 사람, 내가 보증서 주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내가 겉으로 볼 때는 내가 보증서 줄게 라고 말하지만 그 사람의 속에 뭐가 있는지 그거 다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깊은 속을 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그 사람 다 안다고 내가 보증서 줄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어쩌면 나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교만한 것인 줄도 모르겠습니다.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여기는 것이지요. 그래서 보증서지 말아야 돼요. 또 보증서지 말아야 될 이유 생각을 해보면요. 사실 우리는 보증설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증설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남의 빚에 보증을 선다고 할 때 내가 보증선 그 사람이 망하기 전에 내가 먼저 망하지 않는다고 어떻게 장담할 수 있느냐는 말이죠. 오늘 저녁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도로 찾아가신다면 우리는 그 보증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보증설 능력이 없습니다. 또요. 보증 서지 말아요. 왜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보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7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보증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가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이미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값을 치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보증이 되실 수 있는 거지 우리가 보증 설 수 없다는 거 고백하면서 오늘도 겸손한 하루 살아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